아침 말씀. 기도를 항상 힘쓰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골로새서 사 장 이 절. 기도 안 하고 살 수 있습니까? 살 수는 있겠지만 내려놓을 수 없는 무거운 짐을 지고 사는 것 같을 것입니다. 살 수는 있겠지만 상처를 치료하지 않고 사는 것 같을 것입니다. 살 수는 있겠지만 오아시스 없는 사막길을 걷는 것과 같습니다. 살 수는 있겠지만 친구 없는 놀이터 같을 것입니다. 기도 없는 성도의 삶은 예수님을 믿어도 누리지 못하는 삶이 됩니다. 기도해야 무거운 죄의 짐도 내려놓게 되고 살면서 당하는 수많은 일들을 통해 입은 상처도 치료가 되고 기쁨과 감사의 샘물도 맛보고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통해 혼자가 아님을 알게 됩니다. 세상 바람에 툭하면 구멍나고 멍드는 심령 그대로 두고 살지 마시고 기도하세요. 하나님께서 위로하실 것입니다. 밀려오는 문제와 고난으로 숨이 막힐 때 참지 말고 기도하세요. 숨이 쉬어질 것입니다. 기도를 항상 힘써서 하나님께 공급하시는 하늘의 것으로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